여러분, 봉찬기도를 제대로 올리면 자식 팔자가 터집니다. 그저 절에 가서 기도만 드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날, 어떤 도량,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올리는가에 따라 그 작용은 하늘과 땅 차이만큼 달라집니다. 아무리 간절히 발원해도 기도의 문이 닫혀 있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시간과 정확한 방향에 맞춰 봉찬기도를 올리면 자식의 흐트러진 기운이 잡히고 막힌 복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절대 그냥 올라가지 않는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는 외침이 아니라 울림입니다. 여러분의 염원이 부처님께 닿기 위해선 부처님께 울리는 진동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작은 제안을 드립니다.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자식의 이름을 적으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관세음보살이라고 세 글자만 적으셔도 됩니다. 그 마음을 우리가 함께 모아 발원하겠습니다. 하나의 마음이 둘이 되고 백이 되면 그것은 반드시 하늘에 닿습니다. 법구경에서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자식이 잘 안 되는 이유도 여러분이 마음 한켠에 품고 있는 근심과 두려움의 그림자에서 비롯된 것이 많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안정되면 자식의 운도 평온해집니다. 그런데 이 운이라는 것이 그냥 흐르는 강물 같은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려면 큰 기운이 필요합니다. 봉찬기도는 바로 그 기운을 만들어주는 강력한 수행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부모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기도를 올리면 부처님께서 알아서 들어주실 거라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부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그러나 금강경에서는 모든 상은 허망하다고 하셨습니다. 상에 집착하여 기도하면 그 기도는 집착의 무게로 스스로 무너지고 맙니다. 봉찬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름을 올리고 등 하나 켰다고 해서 그것이 곧바로 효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가 바로 작용하려면 반드시 준비가 필요합니다. 단지 절에 가서 빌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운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그릇이 바로 여러분의 정성이고 마음가짐입니다. 반야심경에서는 마음이 맑고 고요하면 모든 괴로움을 건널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기도의 첫걸음은 마음을 맑히는 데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과정을 생략합니다. 바로 결과만 바라는 것입니다. 자식이 합격하길, 승진하길, 병이 낫길 바라며 조급한 마음으로 절을 찾습니다. 그 조급한 기운이 기도의 맥을 끊습니다. 자식을 위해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싶다면 우선 여러분 자신이 평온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평온이 절의 공덕과 만났을 때 비로소 기도의 문이 열립니다. 이제 여러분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봉찬기도를 어떻게 올릴 것인지, 어디에서 올릴 것인지, 언제 올릴 것인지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길을 하나하나 풀어드릴 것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자식의 팔자를 바꾸는 진짜 힘으로 작용하기 시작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자식을 위한 봉찬기도를 올리려면 반드시 아셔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봉찬의 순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절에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불전함에 봉투를 넣고 부처님 앞에 절을 올리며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중요한 순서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기도의 문은 순서대로 열릴 때 가장 강하게 작용합니다. 먼저 자신의 마음을 정비하고 수행의 자리를 정하고 마음을 고르게 편 다음에야 비로소 그 기도는 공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능엄경에서는 마음이 청정하면 허공도 무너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기도의 작용은 순서에서 비롯됩니다. 절에 도착하면 제일 먼저 하셔야 할 것은 향 하나를 피우고 그 향이 피어오르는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때는 기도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번뇌를 향과 함께 날려보낸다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향은 기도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 작은 행위 하나가 나와 부처님의 간격을 줄여주는 가교가 됩니다. 이 과정을 생략하면 아무리 정성껏 기도를 올려도 그 염원이 공허하게 흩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자신의 자리에 앉아 조용히 관세음보살을 세 번 마음속으로 부르십시오. 부르되 소리를 내지 말고 오직 마음속에서 부르는 겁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 세 번의 부름은 무심히 넘기지 마십시오. 아함경에서는 마음에 집중하면 백천겁의 업장이 소멸된다고 전합니다. 세 번의 간절함 속에 여러분이 쌓아온 모든 공덕이 녹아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봉찬을 올릴 차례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이름으로 어떤 마음으로 봉찬하느냐입니다. 자식의 이름을 올릴 때는 그 자식의 얼굴을 떠올리며 그 아이가 걸어갈 삶의 길이 평탄하길, 장애가 사라지길, 밝은 복이 열리길 바라는 진심을 함께 담아야 합니다. 봉찬은 단순한 이름 적기가 아닙니다. 마음을 실어 보내는 수행입니다. 마음이 담기지 않은 봉찬은 마치 이름만 적힌 편지와도 같습니다. 받는 사람에게 감동을 줄 수 없듯 부처님의 자비도 거기까지 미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봉찬지에 자식 이름을 적을 때 손끝의 떨림을 느끼십시오. 그 떨림이 여러분의 기도의 떨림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조심스럽게 마음을 담을 때 비로소 기도는 진동을 만들어냅니다. 기도는 말이 아니라 파동입니다. 그 파동이 도량의 기운과 만나면서 현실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이 부분을 놓치면 기도는 단지 의식으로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봉찬을 올린 후에는 잠시 머무르십시오. 곧장 자리를 뜨지 마시고 부처님 앞에 앉아 눈을 감고 호흡을 가다듬으세요. 이때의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기도의 문이 활짝 열리는 시점입니다. 반야심경에서는 무생무멸이라 하셨습니다. 집착도 기대도 내려놓고 그저 맡긴다는 마음을 내보십시오. 그 순간 여러분의 기도가 하늘에 닿는 통로가 만들어집니다. 많은 부모들이 이 과정을 모르고 건너뜁니다. 그래서 절에 수없이 다녀도 자식의 팔자는 그대로이고 마음은 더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다릅니다. 지금 이 지혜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순서, 올바른 마음, 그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봉찬을 올릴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는 그 기도의 작용을 확실히 받는 방법을 아셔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현실로 만드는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봉찬을 올리는 순간 그 이름과 발언은 단순히 종이에 적힌 글자가 아니라 마음의 파동으로 부처님께 전달됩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를 간과합니다. 봉찬은 올린 즉시 기도 효과가 발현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 상태와 행위가 함께 맞아떨어질 때 그 작용이 현실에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법구경에서는 행동이 곧 마음을 증명한다고 했습니다. 봉찬 기도를 올려놓고도 집에 돌아가 자식에 대한 걱정과 비난, 분노를 쏟아낸다면 기도의 작용은 스스로 끊어집니다. 봉찬 기도는 절 안에서만이 아니라 절 밖의 삶까지 이어져야 완성됩니다. 여러분이 봉찬을 올린 뒤 바로 이어서 하셔야 할 것은 회향입니다.
회향이란 내가 쌓은 공덕과 정성을 자식에게 돌려주는 행위입니다. 단순히 이름만 올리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마음을 실제 행동으로 회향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작은 선행을 자식의 이름으로 하거나 누군가를 위해 좋은 말을 해주거나 미안했던 마음을 먼저 풀어내는 것 모두가 회향이 됩니다. 원각경에서는 자비는 돌려주는 마음에서 피어난다고 했습니다. 이 회향이 봉찬 기도의 불씨를 활활 타오르게 만듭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봉찬을 올리는 시간입니다. 백중 49일 기간 중 특히 새벽과 해질 무렵이 가장 강한 시간대로 여겨집니다. 이 시간은 도량의 기운이 가장 맑아지고 마음의 파동이 가장 잘 전해지는 때입니다. 가능하다면 이 두 시간대에 봉찬과 함께 기도를 올리십시오. 특히 새벽에 도량의 공기가 아직 차갑고 고요할 때 여러분의 한숨과 기도가 훨씬 멀리 닿을 수 있습니다. 능엄경에서는 한 생각의 집중이 3000세계를 울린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집중된 순간의 힘은 크고 강력합니다. 봉찬 기도의 핵심은 형식이 아니라 진심의 질입니다. 자식을 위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 아이가 고통을 떠나 복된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라는 발언을 반복하십시오. 이때 자식의 얼굴을 선명하게 그려보고 밝은 빛 속에 웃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발언하면 마음이 자연스럽게 집중됩니다. 화엄경에서는 하나의 마음이 1000가지 세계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부모가 마음으로 만든 그 모습이 이미 아이의 미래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봉찬 기도를 올린 뒤 기도의 울림을 길게 이어가야 합니다. 부처님께 맡긴다는 마음을 내는 동시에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그 마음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절에서 두 손을 모았던 그 정성을 집에서도 이어가십시오. 자식을 대할 때의 말투, 표정, 시선이 부처님 앞에 기도와 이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봉찬 기도가 삶 속으로 작용하는 통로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이미 부처님의 가르침과 만났다면 그 순간부터 변화는 시작됩니다. 비록 겉으로는 아무것도 달라진 것 같지 않더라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방향이 바뀌고 있습니다. 강물이 방향을 틀 때 처음엔 미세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전혀 다른 바다로 흘러가듯이 여러분의 자식도 그렇게 새로운 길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봉찬기도는 단지 이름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자식을 위한 업장의 강을 돌려놓는 행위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봉찬기도를 올렸다면 이제는 그 기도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봉찬이 단지 부처님 앞에 이름을 올리는 의식이라 생각하면 매우 얕은 이해입니다. 봉찬은 도량의 힘을 빌려 여러분의 발원을 부처님의 대자비심과 연결시키는 매우 정밀한 수행의 구조입니다. 특히 백중 49일 기간은 업장이 가장 빠르게 소멸되고 기도가 작용하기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그 안에 포함된 날 하나하나가 모두 수행의 관문이라 보셔야 합니다. 능엄경에서는 모든 악을 멀리하고 모든 선을 실천하며 스스로 마음을 깨끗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봉찬 기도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 상태입니다. 부모의 마음속에 아직 미움, 원망, 실망, 불신이 가득하다면 그 에너지가 고스란히 자식에게 전달됩니다. 봉찬은 단순한 제의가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전달하는 정신의 씨앗이자 자식 운명을 뚫고 들어가는 강력한 파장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도량에 봉찬을 올려야 자식 복이 열릴 수 있을까요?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그 절에 기도 에너지가 쌓여 있는가입니다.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이 정성껏 기도해온 도량은 마치 물이 고이는 연못처럼 기도의 기운이 머무릅니다. 법구경에서는 정성된 뿌리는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어떤 절은 이름이 유명해도 기도가 흐리지 않은 곳이 있고 어떤 절은 작고 알려지지 않았더라도 진심이 가득한 수행자들 덕분에 도량이 맑습니다. 둘째, 봉찬 후에도 그 기도를 이어갈 수 있는 구조가 있는가입니다. 일부 도량은 봉찬만 받고 끝나는 구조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도 도량은 봉찬 이후 매일 예불 중에 이름을 불러주고 정해진 기간 동안 함께 발원하는 구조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기도는 부모의 기도와 도량의 기도 그리고 부처님의 응답이 삼박자로 맞물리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자식의 삶은 바닥부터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운명은 겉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셋째, 그 절에서 기도가 응답된 사람들의 이야기가 축적되어 있는가입니다. 여러분은 절대 무속적인 접근을 하시면 안 됩니다. 대신 그 절을 다녀간 수많은 사람들 중 자식 문제로 기도를 올렸던 사람들이 어떤 삶의 변화를 겪었는지를 들어보십시오. 대부분의 경우 그 사람들의 삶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기도를 올리고도 마음의 언어를 바꾼 사람들입니다. 우리 아이는 안 돼서 우리 아이는 반드시 잘 될 거야로 바뀐 순간 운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유마경에서는 병은 마음에서 생기고 치유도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봉찬을 올렸다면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아직 내 아이는 변하지 않을까? 가 아니라 나는 그 기도를 내 삶에서 어떻게 살아내고 있는가? 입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식에게 전하는 기운으로 전해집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식탁 위에 반찬 하나까지도 기도의 일부입니다. 그 진심이 일상에 배어 있을 때 봉찬기도는 단순한 의식을 넘어 운명을 바꾸는 기도가 됩니다. 부처님 앞에 올린 이름은 공중에 흩어지지 않습니다. 그 이름이 불릴 때마다 여러분의 자식은 무형의 보호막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봉찬기도의 신비입니다. 그러나 그 보호막은 스스로의 노력 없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부모의 삶이 자식의 삶의 그림자처럼 영향을 미친다는 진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바뀌면 자식의 운명이 바뀝니다. 부처님은 그 변화의 시작을 도와줄 뿐 끝까지 함께 걸어주는 분이기도 합니다. 이제 봉찬기도를 올린 후 여러분이 반드시 점검해야 할 것은 내 마음의 지속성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절에 가서 봉찬을 올린 뒤 안심하며 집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봉찬기도는 그날의 행위가 아니라 그날 이후의 삶 전체를 통해 작용합니다. 법구경에서는 작은 물방울도 모이면 큰 바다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한 번의 기도와 한 번의 정성이 쌓여 여러분과 자식의 삶 전체를 채우는 바다를 만드는 것입니다. 봉찬기도의 에너지를 현실로 끌어오기 위해 가장 먼저 하셔야 할 것은 말의 변화입니다. 기도는 말이자 생각이고 그 말과 생각이 파동이 되어 자식에게 흘러갑니다. 절에서 우리 아이가 잘 되길 바랍니다 라고 기도해 놓고 집에 돌아와 우리 아이는 왜 이 모양이냐 라고 말하면 그 파동이 서로 충돌해 기도의 기운이 흩어집니다. 유마경에서는 언어가 마음을 바꾸고 마음이 세상을 바꾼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자식에게 전하는 말과 시선이 곧 봉찬 기도의 연장이자 결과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부모의 실천입니다. 봉찬 기도는 부처님께 기도를 맡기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 앞에서 부모가 스스로 다짐하는 것입니다. 이제 내 마음부터 정화하겠습니다. 내 말과 생각부터 바꾸겠습니다. 이런 다짐이 봉찬 기도의 진짜 힘입니다. 부모가 스스로 바뀔 때 그 파동이 자식에게 전달되어 자식의 삶이 조금씩 정돈됩니다. 능엄경에서는 한 생각의 변화가 삼천세계를 울린다고 했습니다.
부모의 한 생각이 바뀌면 자식의 삶이 바뀝니다. 그리고 봉찬기도가 끝난 후에는 반드시 회향을 해야 합니다. 회향이란 내가 올린 기도와 공덕을 자식에게 돌려주는 것이며 동시에 더 넓은 세계로 확장하는 것입니다. 내 자식만 잘 되기를 바라기보다 모든 아이들이 복을 받기를 바라는 마음이 부처님의 자비심과 맞닿을 때 그 기도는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반야심경에서는 마음이 하나이면서도 모든 것을 꿰뚫는다고 했습니다. 마음을 확장할 때 기도는 더 깊이 작용합니다. 기도의 가장 큰 함정은 조급함입니다. 언제 응답이 올까, 왜 아직 아무 일도 없을까라는 마음이 기도의 문을 닫습니다. 봉찬기도를 올린 뒤에는 결과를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내려놓음이 곧 공덕입니다. 금강경에서는 모든 상은 허망하니 상에 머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기도 또한 상에 집착하지 않을 때 더 큰 힘을 발휘한다는 뜻입니다. 부처님 앞에 봉찬을 올리고 마음을 다했다면 그 순간부터는 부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은 삶 속에서 부처님께 드린 그 다짐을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면 됩니다. 자식과의 대화 속에서, 가족을 대하는 눈빛 속에서, 일상의 작은 행동 속에서 여러분의 기도는 계속 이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봉찬기도의 진짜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봉찬기도는 이름과 봉투를 올리는 행위가 아니라 부모의 마음을 바꾸고 자식의 길을 열어주는 전환의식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전환이 일어날 때 자식의 팔자는 이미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변화를 믿고 꾸준히 실천할 때 그 변화는 현실이 되어 나타납니다. 봉찬기도의 기적은 절 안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안에서 자라납니다. 여러분이 봉찬기도를 통해 자녀의 길을 열고자 한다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의 통로는 부모의 업에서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자식의 운명은 자식만의 힘으로 열리지 않습니다. 부모의 업, 말, 마음, 행동이 자식의 삶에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아함경에서는 부모의 인연이 자식의 생에 씨앗이 된다고 했습니다. 씨앗이 좋으면 열매도 달라지고 그 열매가 바로 여러분의 자녀의 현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어떤 복을 짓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절에 가서 봉찬을 올리는 그날만 정성스럽고 평소에는 불평, 한숨, 원망으로 일관한다면 기도는 그 에너지에 묻혀 사라지게 됩니다.
기도란 마음의 파동이고 파동은 일관성을 가질 때 강력한 힘이 됩니다. 기도한 날만 간절하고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다면 그 기도는 허공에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의 진짜 힘은 기도 후에 결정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함께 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다시 기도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봉찬기도는 일회성이 아니라 흐름을 이어가는 의식입니다. 백중 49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는 마음을 모으는 훈련이며 그 훈련이 강해질수록 현실의 변화는 빨라집니다. 여러분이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같은 마음으로 다시 부처님 앞에 앉는 것. 그것이 자식의 복을 열어가는 문입니다. 화엄경에서는 모든 인연은 마음에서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인연도 흔들리고 마음이 맑으면 인연도 맑아집니다. 자식이 누구를 만나 어떤 길을 걸어갈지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모의 기도 속에서 이미 방향이 설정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느냐에 따라 자식의 인연이 달라지고 그 인연이 자식의 미래를 바꿉니다. 부처님께 올리는 봉찬은 단순히 이름을 올리는 의식이 아니라 내 자식의 미래에 책임지는 부모의 선언입니다. 이제는 부처님의 길을 따라 바른 삶을 살겠습니다. 그리고 그 바름으로 자식에게 길을 열어주겠습니다. 이런 다짐이 담겨 있어야만 그 기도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하나가 됩니다. 부처님은 기도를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기도가 진실한지 아닌지를 알아보는 거울이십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맑고 바르면 그 기도는 거울처럼 세상을 비추게 됩니다. 이제 중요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의 결과는 대부분 부모가 모르게 옵니다. 어느 날 자식이 평소 하지 않던 말을 할 수도 있고 어떤 기회가 뜻밖의 들어오기도 합니다. 기도는 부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이 움직이는 그 자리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능엄경에서는 마음이 곧 세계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바꾸면 자식의 세계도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봉찬 기도를 드리고 나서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 기도를 믿고 기다리는 것. 믿음이란 무작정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한 그 순간부터 내 삶을 바꾸어가는 힘입니다. 오늘 내가 평소보다 더 부드럽게 말하고 조금 더 참으며 누군가에게 따뜻한 눈빛을 건네는 것. 그 모든 변화들이 바로 기도의 현실적인 표현입니다. 그것이 곧 자식에게 전해지는 실질적인 복이 됩니다.
기도는 하늘 위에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 위에서 부모의 실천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그 실천은 조용하고 담담하지만 오히려 그런 꾸준함이 자식의 인생을 천천히 움직여 줍니다. 큰 기적은 큰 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반복하는 작고 일상적인 수행 속에서 싹틉니다. 기도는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그 현실은 지금 여러분의 행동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봉찬기도의 겉모습이 아닌 그 속 깊은 뜻을 마주하셨습니다. 이제 중요한 마지막 문을 여는 시간이 왔습니다. 그 문은 바로 기도가 올라가는 길목을 만드는 수행입니다. 아무리 간절하게 기도문을 올려도 그 기도가 부처님께 도달하지 않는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는 했지만 왜 변화가 없었는지 되묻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기도가 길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유마경에서는 깨달음이란 마음을 돌이켜 보는 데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올라가는 통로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어지럽고 흐리다면 봉찬의 정성과는 관계없이 기도는 허공에서 흩어집니다. 마치 조준하지 않고 화살을 쏘는 것처럼 방향을 잃은 기도는 어디에도 닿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수행은 마음을 가다듬는 시간을 먼저 갖는 것입니다. 절에 들어서기 전에 먼저 내 마음에 절을 해야 합니다. 절에 들어가기 전 문 앞에서 눈을 감고 세 번 깊이 호흡하세요. 그리고 마음으로 외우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자식을 위한 기도를 올리러 왔습니다. 나의 업이 자식의 길을 가로막지 않게 해주소서. 이 한 줄의 마음 다짐이 바로 기도가 향하는 방향을 결정짓습니다. 기도는 준비된 자의 마음에서만 피어납니다. 아무 준비 없이 기도문을 외우는 것은 비어있는 등잔에 불을 붙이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 봉찬 기도는 결코 물질을 바치는 행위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식을 위해 봉찬을 올린다는 것은 그 아이의 삶의 복에 씨앗을 뿌리는 일입니다. 씨앗은 물과 햇빛이 있어야 자랍니다. 여러분의 실천이 그 물이며 마음의 정성이 햇빛이 됩니다. 매일 아침 자식을 위한 짧은 발원문을 외우고 그날 하루 바르게 살겠다는 다짐을 한다면 그 순간부터 기도는 현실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원각경에서는 모든 중생에게 부처가 되는 씨앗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식도 부모도 그 부처의 씨앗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씨앗에 물을 주고 자라게 하는 사람이 바로 부모입니다. 봉찬기도는 씨앗을 심는 행위이자 자식 안에 부처 씨앗을 깨우는 촉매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봉찬을 올리고자 한다면 단지 부처님 앞에 이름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자식 안에 있는 가능성과 복의 문을 여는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반드시 명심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 기도는 지금부터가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봉찬 기도를 올렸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올린 날부터 부모의 하루하루가 기도의 연속이어야 합니다. 부처님은 소리 없는 삶을 보십니다. 겉으로 보이는 정성보다 마음으로 자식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그 눈빛과 손길을 기억하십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결국 부모 자신의 수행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봉찬입니다. 자식의 팔자는 어느 날 갑자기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의 씨앗은 분명히 심어집니다. 그 씨앗은 부모의 간절함과 정성으로 매일 자라고 있습니다. 봉찬기도는 단지 의식이 아니라 여러분 삶 전체가 기도로 바뀌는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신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부처님의 자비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 자비가 여러분의 자식에게 길이 되어 흘러갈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